네, 동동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에게 계단 오르는 전동휠체어란, 와, 이런 게 있었어요. 이런 게, 와, 보시면은 사람이 전동휠체어 타고 있는데 계단을 오르고 있죠. 이게 아마 외국에만 있을 거예요. 외국에만 있을 건데 너무 부러워요. 우리나라에도 좀 있었으면 예를 들어 음식점도 편하게 다닐 수 있을 거고, 엘리베이터 없이도 우리도 계단을 이용할 수 있을 거고, 참 여러 가지로 좋을 건데, 근데 위험한 거는 있을 것 같아요. 왠지 무서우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저도 저거 타보고 싶긴 하네요. 약간 호기심이 생기긴 하는데 우리나라에도 빨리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동료들, 오늘은 저에게 계단 오르는 전동휠체어는 완전히 신기하다는 걸 알려드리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그럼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그럼 동료들 안녕, 동바이 유바 바이바이 안녕, 동바이 유바 바이바이 안녕 동바이.